그 사람들은 그렇게 이렇게 느끼는 게 있지만 정작 자기가 자랑하는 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또 한 가지 난 이렇게 적용했어.
그렇지.
아, 나는 뭐 자랑거리도 없는데, 아, 나는 뭐 잘하는 것도 없고 뭐 그런 사람 있어 분명히. 내가 뭘 잘하는지도 모르는 사람 있어. 그러면 어르신들 이분 뭐 잘해요?
그렇지. 어,
이분 뭐가 특기예요? 딱 물어보면 자기는 모르는데 어른들이 옆에서 아, 자기 뭐 잘하잖아.
해주는구나.
아, 그래요.
코치를.
아이들도 똑같아서. 그러면서 얘 자존감이 올라가. 으쓱해. 내가 그건 좀 하지. 아, 맞아. 근데 나도 모르는 나를 남이 해줘요.
발견하는 거고.
그걸 아는 장점으로.
그러면서 친밀해져. 공동체가 굉장히 친밀해져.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친밀해지니까 또 뭐, 관계에서 굉장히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애들이 관계가 깨지면은 폭력이 일어나잖아요.
그래, 그럼.
우리 폭력 예방하잖아요.
왕따도 하려고 하고, 뭐 하려고.
그래서 이제 회복적 생활교육이라 그래서 평화 서클이라 그래서 우리 반 평화로운 우리 반 만들기의 주제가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 반이 평화로운 반이 될까? 이런 걸로 아이들한테 물어, 아이들한테. 예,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하면 평화로운 반이야? 싸우지 않아야 돼? 이게 아니에요. 그럼 평화로운 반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그러니까 주제 하나를 딱 여러분 갈등이 뭔지 알아요? 간단한 설명을 해주고 내가 생각하는 갈등은 뭘까 하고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해요. A4 하나씩. 그럼 10분 안에 그려.
아,
애들 잘 그려. 금방 그려. 요즘에 하도. 그럼 왜 그걸 그렸는지 내가 생각하는 갈등은 뭔지 하나씩 발표를 하게. 그럼 또 1시간 나가.
진짜 그런 게 아이디어가 괜찮다.
굉장히 그쵸. 우리 딱 가잖아요.
딱딱한가 보다.
선생님들 최고 선생님이라 왜?
음.
그리고 금방 시간이 지나가. 되게 재밌다 그래. 나는 하여튼 근데 올해는 수업 딱 두 번밖에 못 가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모든 게 다 멈췄잖아. 어쩔 수 없어.
예. 그래서 나도 이제 어르신 여기 와서도 내가 많이 이제 그런 거 인지학습이나 카드나 이런 것들 많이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거 수업에. 그런 것도 반대로 또 내가 아이들 수업에 또 활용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지, 맞아.
그래서 아, 이게 계속해서 어느 교육 현장을 쫓아다니다 보면 다 그게 밥이 되고 살이 되고.
나 이 지금 방 들어보니까 많이 도움 되죠, 지금. 현지 선생님도 그렇고 나도 그 생각도 많이 도움 될 것 같아.
음, 어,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참여해보면 도움이 된다.
예. 그래서 얘기하는데, 근데 이제 조건이 있지. 굳이 말하고 싶지 않거나 또 있어, 걔 중에.
그렇지.
그리고 생각이 안 나는 사람이 있어. 자기 말하라고 그러면 남들 우리 속에서는 괜찮은데 다 가만히 있고 당신 말해 그러면 되게 못한다. 나도 되게 이거 교육받으러 갈 때 두려웠어.
나하고 똑같네. 응.
아, 내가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래요.
내 차례가 저쪽부터요.
<laughs>
이렇게 이제 강사가 오늘은 이쪽부터 돌아가고 내일은 저쪽부터 이랬는데 근데 남들이 하는 거 보면서 힌트를 얻어.
뒤에서는 얘기하는데 앞에만.
응.
근데 내가 말하라는데 저 사람이 또 저 말에 저 사람이 해버렸어요.
내 말을 저희가 했네, 이제.
괜찮아요. 똑같은 말 같은 생각일 수도 있고 다 그런 것도 또 얘기해주고 이 시간에는 어떤 것도 괜찮아요. 서로 배우는 시간이에요. 정답이 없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해. 느리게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난 세 가지 배움 카드를 꼭 가져가. 내 천천히 만나기, 서로 배우는 시간, 어떤 것도 괜찮아.
멋진아이 2명, 3명, 4명, 멋진아이 5명. 멋진아이 집은 아주 작고 예쁜 집, 빨간 문, 파란 문, 노랑 초록 분홍 문. 멋진아이 본다, 창문 너머 본다, 랄랄라 랄랄라 노래하며 본다. 안녕.
시골스러워, 시골스러워. 이런 길은 우리 동네에 이런 데가 있다니 세상에. 뒷골목 여기가 멋있어. 나름대로 길하고 도로 이게 집들이 와, 아 거기였어? 앞에서 보니까 완전히 딴 집이야, 딴 집. 뒷골목만 요란하고. 길이 나름대로 괜찮았어.